스마트폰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혹시 내가 스마트폰 중독인지 궁금하다면 다음에 나오는 10가지 사항을 체크해보세요. 하나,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줄이려 할 때마다 실패한다. 둘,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조절하는 게 어렵다. 셋, 적절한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지키는 게 어렵다. 넷, 스마트폰이 옆에 있으면 다른 일에 집중하기 어렵다. 다섯, 스마트폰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다. 여섯, 스마트폰을 이용하고 싶은 충동을 강하게 느낀다. 일곱, 스마트폰 이용 때문에 건강 문제가 생긴 적이 있다. 여덟, 스마트폰 이용 때문에 가족과 심하게 다툰 적이 있다. 아홉, 스마트폰 이용 때문에 친구 혹은 동료, 사회적 관계에서 심한 갈등을 경험한 적이 있다. 열, 스마트폰 때문에 업무 수행에 어려움이 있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면 스마트폰 중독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증상이 더 심해지기 전에 빠른 조치가 필요한데요. 스마트폰 중독이 의심된다면 지금 바로 안양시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를 통해서 상담받아보세요.